안녕하세요. 에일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롬랩스 퓨리파잉 비듬 개선 샴푸예요. 이 제품은 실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참가자 전원이 십 일간 사용 후 비듬, 가려움, 유분 개선이 확인되어 십 일 비듬 샴푸로도 알려져 있답니다. 지성 두피 비듬의 원인은 일 단계로 두피의 피지가 증가하고 이 단계 비듬 유발균 증식, 삼 단계 두피 황폐화로 진행이 되는데요. 퓨리파잉 비듬 개선 샴푸에는 프롬랩스 특수 배합에 국내 최초 EGCG formula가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항염증 효과 극대화로 황폐화된 두피를 정상화시켜준답니다. 이지씨지는 녹차 추출 성분으로 비타민 이의 스물다섯 배, 비타민 씨의 백 배 정도의 두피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해요. 요즘 들어 저도 두피에 비듬이 생기고 가려움증도 심해져 어떤 샴푸를 써야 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퓨리파잉 비듬 개선 샴푸로 며칠간 꾸준히 샴푸를 해봤더니 샴푸하는 동안 두피가 정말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샴푸에는 멘톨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멘톨 성분이 두피열을 감소시키는 쿨링 효과가 있다고 해요. 십 일 비듬 샴푸라 저도 꾸준하게 십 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비듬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고요. 두피 가려움도 거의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퓨리파잉 비듬 개선 샴푸는 항비듬제 시험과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하고 파라벤, 실리콘, 합성색소 등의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사춘기 비듬이나 지성 두피의 비듬 가려움으로 고민이신 분들이 요즘 정말 많은데요. 프롬랩스 퓨리파잉 비듬 개선 샴푸의 꾸준한 사용으로 두피 고민 해결하시기 바래요.